네, 이제 마지막 판을 떠볼 건데요.
이경수도 그 나무에 대해 알고
정말이에요?
이번에는 제대로 이겨주세요.
씨가 씨씨티비에 대해 이야기한 직후에 저녁에 엄마가 좋아하는 나무가 있었냐고 물었었어요.
베드가 일 레벨인데 이 레벨로 한번 써볼까요?
결국 경수 씨가 우리보다 먼저 찾아냈군요.
쉽게 이기려면은 호그라이더를 일단 앞장서죠.
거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?
경수가 너무 답답해서요.
그럼 마당에 나와서 바람 쐬.
이 사람 해볼 건데 없는 것 같은데.
너무 더워서요.
고래고래 찾고 앉았네. 저 방에는 네 물건들 무슨 미련을 안 써?
금방 이기는데?
거기 쌈 팔면 오백이란 말이 있어요. 못 들어보셨어요?
그런 말 이렇게 하라고 쓴 거예요?
이 뒤에 공격하면 아무것도 못하죠.
박 회장이 날 이 집에 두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?
프린스가 일 렙밖에 안 되네요.
경수가 애미 필요한 나이라서 이 집에 두겠어요?
지금 내 아들하고 다시 잘해보려고 하는 거야?
호그를 이쪽으로 보낼게요.
부부지간의 행태를 남들이 어떻게 알겠어요? 사랑이 없다면 분노도 없겠죠?
뭐?
쇼인도 부부라면 둘 중 한 사람이 누구랑 무슨 짓을 하든 신세 고달프게 열내겠어요.
미니 페카 삼 렙. 미페로 막아주죠.
헛소리 하지 말고 당장 저 방에서 짐 대체로 옮겨.
아무것도 못하죠.
왜요?
어, 상대방이 너무 아쉬우니까 한 개 정도는 구석에는 놔둡시다.
내 물건도 박 회장이 분명 제 생각일 것 같긴 해요.
이것 봐. 일진아 여사님.
빈채로 이겼네요.
그 정도는 몰라도 남자의 반응은 웬만큼 알 거 아니야? 그런 동영상을 보고 다시 새로 부부가 될 수 있어?
정의도 뭐야? 아,
기억 상실증에 걸리지 않는 한.
이제 운빨에 달렸, 달렸죠?
지성이.
그리고 또 한 가지 명심해둬.
오늘은 이걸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.
여기서 더 한 일 생기면 네 아들도 온전한 정신으로 세상을 못 살아.
가겠습니다.
한 번만 더.
뭐예요?
그 많은 이야기를 듣고 보고 기억하고 걔가 제정신으로 살 수 있을 것 같니?
자, 뭐가 나올까요? 카드 나올 때가 됐습니다. 미니언,
남의 아들에 대해서 함부로 이야기하지 마세요.
감전,
네 아들 생각을 진정으로 한다면 애 내밀어서 욕심 부릴 생각은 더 이상 하지 않는 게 좋아.
Fire Spirit, 바바리안 오두막이네요. 마음에 안 드네요.
박 회장한텐 내 아들이 필요해요.
마음에 안 드는 게 몇 개 나왔네요.
그건 박성화의 사정이야.
그만 빼면 된다. 바로 빼.
누가 아무리 필요하다래도 애가 온전치 않으면 다 소용없는 거야.
저번에는 옛날 폰에는 제가 전설이 있었거든요. 어, 뭘 올리는 게 좋을까요?
악담하지 마요. 남의 아들한테 온전치가 않다니요?
병원으로 뛰어가지 않는다고 제정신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아? 인간에게는 감당할 수 있는 한계라는 게 있는 거야. 이 무식한 것아.
범마가 지금 이천 원 되고요.
무식한 것?
어떻게 애미된 사람으로서 그 불쌍한 걸 내밀어서 꾸역꾸역 욕심을 챙기려고 하니?
기도 해서 감전 올리겠습니다.
설경수 할머니 걱정할 일이 아닙니다.
사람 인생이 짧다고 하지.
우와.
막상 살자면은 그렇게 짧은 것도 아니야. 너희 아들 스물다섯이야.
이 사람 제가 모르는 사람인데 들어왔네요.
걔는 서른도 살고 마흔도 살고 너 죽고 나면 수십 년은 더 살아야 돼.
너무 아까우니까 다시 들어오도록 하게 했습니다.
선량한 아이 더 이상 마음 다치지 않게 해.
한 번 더 가볼까요?
할머니 불 꺼주세요. 잘 거예요. 잘 거예요. 불 꺼주세요.
한번 더 시작할.
아니, 불 꺼달라고요.
하지만 그게 너와 나의 운명이다. 인간에게는 각자 짊어져야 할 짐이라는 것이 있는 거겠지.
일 렙은 뭐 아무것도 아니죠.
여기서 멈출 수 없는 것이 내 운명이라면 내 아들인 것도 너의 운명이야.
쟤네들도 뭐 베이비 드래곤으로 금방인데 여기가 문제네요.
사진하고 다르더라고. 아, 진짜 깜짝 놀랐네.
한 대는 맞읍시다.
아주 인상적인 마스크더라고.
아이, 사람 외모 가지고 그러면 벌 받아요.
다른 뜻이 아니고 인상적이라고.
아, 요즘은 인상적인 게 경쟁력이면 어, 현대사회는 스토리와 개성의 시대라고요.
여긴 또 고통으로 없애면 되겠죠. 이번엔 반대쪽으로 또 고통 보내고
뭐야, 뭐하냐? 아, 스토리. 그러니까 음, 소싯적에 활달한 소녀시다가 잠시 콩딸 비슷한 직종에 종사를 종사를 하셨을까?
적인 화살로 없애면 되겠죠.
뭐 그런 인상적인 마스크를 하셨어요. 하셨다니까? 하셨을 거야. 주유소 사장이라니까 사장 같다는 거 얼굴 내미는 거 못 봤어? 안 해본 여자들 그렇게 장판 깔고 못 밀어붙여. 아, 좌우지간 뭘 했든 약간의 자본을 마련하셔서 이 일소벌이로 부를 축적하셨어요.
할머니잖아.
최근에 투자에 실패를 하셔서 집을 날리시고 왜 신내림을 받아 길 접어드는 거지.
계속 공격을 해주세요. 베이비 드래곤. 고통 날라갑니다.
핫팀이에요?
봐봐. 지난번에 고사 지낼 때도 돈 사천 원 날렸잖아. 고사상에 사천 원 날려먹는 여자 봤어?
예, 저희 성이 하나 부서졌네요.
돈 천 원에 말귀를 트게 생긴 여자가 집까지 날려먹었으면 신도 내리게 생겼지. 정신이 오락가락했을 거야. 그러다 신 내리는 거지. 제정신에 신 내리는 거 봤어?
자,
어쨌든 개성 있는 얼굴이긴 해요.
삼 대 삼 대 일 가볼까요?
어? 한번 딱 보면 기억이 남잖아. 그거 엄청 중요한 거야.
몇 시야, 오빠?
어쨌든 직접 보니까 사진처럼 우습기만 한 건 아니더라고.
잠깐만.
어?
뭔가 약간
해골군대로 먹어, 막아주고요.
오빠 몇 시야?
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.
몇 시냐고?
귀여워.
고통으로 다시 보내주고 여기 화살 보내주고요.
아홉 시 삼십삼 분.
또 은근히 그 여성스러운 애가
아홉 시 삼십삼 분.
이 사람이 지금 동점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 보니까 빨리 부숴야겠어요.
있어요. 내가 보면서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얘기하잖아요.
겨우겨우 이겼습니다.
아, 솔직히 무서운 줄도 모르겠어요.
몸을 베베 꼬아?
아니 자꾸 보니까 천장에 있는 얼굴인 것 같기도 하고. 아, 왜 그런 눈으로 봐?
그냥 누구든 베베 꼬면 좋아?
아, 무뚝뚝한 것처럼 감당이 안 되는 여자가 어딨어.
빨리빨리 아니라 육으로 갈 수는 있겠는데요.
어, 남자 입장에서는.
한 판 더 가볼까요?
남자 입장 찾으시는 거 보니 오순정 씨가 여자로 보이나 봐.
아니 그럼 뭐 남자로 보이시나? 어, 그런 스타일이 자꾸 보면 총길 수도 있어. 시집 갈라고.
시집이
앞에 우는 데가 없는 사람들은 항상 마녀를 보내더라고요.
베베 꼬는 걸 잘해야지 경쟁력 있는 거지.
근데 안 그 얘기를 듣다 보면 이렇게 베베 꼬다가 큰 얼굴처럼 무섭게 보이긴 했다가 아이고 심심하지만.
그렇다니까요. 그게 그 아주머니의 매력이라니까요.
이거 있잖아.
완전 이 장로인데 좀 잠이 잤나 보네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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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다리 했다, 다리.
그래서 필요한 거예요?
어이구, 있잖아.
다리 좀 빠졌다,
어이구, 있잖아. 어이구, 어이구.
시원하다.
정말 그 여자한테 세배 생각이에요?
시원하네, 시원해, 장이
어디 자는 척하고, 요놈이.
고민 중이야.
고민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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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배. 자, 자, 건배.
<laughs>
다시 다리 하나 시원하다.
형수님이랑 형님.
시원하겠지.
시집 와서 친정을 한 번도 못 갔잖아.
응.
그래서 내가 보냈어.
대국군데.
있을 땐 몰랐는데 또 이렇게 안 계시니까
시원하게 빠져가지고.
아!
그러니까 살이 안 가,
이상하네요.
아!
그러게 말이야.
근육이 살이 안 가지.
이럴 때는 이런 걸 한 번 더 보내죠. 이럴 때는 어떻게 이기는 거였죠? 이 대 일이죠. 오!
오랜만이에요.
식사는 식구들보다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까 하던 일이 있어서 얼른 왔어요.
복제 마법이라는 게 있었어요.
내 방에 있는 강심장 근처로 옮겨. 나 없는 시간 골라서 드나든다. 불편할 거야.
괜찮아요. 내가 그 방에 드나드는 것도 싫어요.
아!
아깝게 졌네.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.
뭐야, 이 시간에.